30쪽 7번 문제입니다. 네 종류의 빵 A, B, C, D가 있고 거기에서 10개를 고르려고 합니다. 네 종류의 빵을 적어도 한 개씩 고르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냐 라고 물었네요. 적어도 한 개씩, 한 개 이상씩은 골라라. 한 개 이상 골라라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이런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적어도 한 개씩은 골라라 라고 하면 무조건 일단 하나씩 사놓는 겁니다. A, B, C, D 모두 일단 하나씩 장바구니에 넣어놓고요. 그 다음부터 시작하면 되겠죠. 하나씩 이미 골라놓고 그러면 총 4개를 사버린 거죠. 10개 중에 4개를 샀으니까 이제 몇 개만 더 사면 되나요? 6개만 더 사면 됩니다. 이제 6개는 자유롭게 살 수 있겠죠. 한 종류만 냅다 6개를 다 사도 되는 겁니다. 자, 4개의 종류 중에 A, B, C, D 4개의 종류 중에 6개를 자유롭게 중복을 허용해서 장바구니에 넣으면 될 겁니다. 이미 하나씩은 사놨으니까요. 4개에서 나머지 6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자유롭게 사시오 입니다. 따라서 4H6이 되고요. 계산식은 4 더하기 6 빼기 1이니까 4 더하기 6은 10이죠. 10 빼기 1에서 9 combination C6이 되고요. 9C6은 9C3으로 풀어야 되겠죠. 9, 8, 7, 3, 2, 1 하는 거고요. 3, 3, 9, 3, 4, 12, 2, 4, 8, 3, 4, 12에 7 곱해서 84가지가 나올 겁니다. 자, 이거는 요런 문제 적어도 하나씩 사라 그러면 일단 하나씩 사놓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고르는 이런 방법을 써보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